안녕하세요. 골프치는 영훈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퍼터 그립의 종류입니다. 퍼터는 짧은 거리에서 넣는 퍼팅이지만 이때 사용하는 퍼터의 그립도 다양해서 그립만 바꿔도 퍼팅 감각이 확 달라집니다. 어떤 퍼터 그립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? 첫 번째는 기본 중의 기본, 라운드 그립입니다. 말 그대로 둥글게 만들어진 형태로 일반 클럽과 비슷한 느낌입니다. 손에 익숙한 모양이라 초보자들도 거부감 없이 퍼팅을 시작할 수 있죠. 다만 퍼터는 방향성이 중요한데 라운드 그립은 페이스 방향을 느끼기 어려워 조금 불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두 번째, 피스톨 그립입니다. 권총 손잡이처럼 위쪽이 살짝 넓고 아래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형태죠. 이 그립의 특징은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해 퍼팅 스트로크가 더 안정적이라는 점입니다. 프로 선수들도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입니다. 세 번째는 핑거 그립 또는 핑거 락 형태입니다. 손가락이 그립에 밀착되도록 설계되어 그립이 손에서 돌아가는 걸 방지하죠. 퍼팅할 때 손목을 고정하고 어깨로만 스트로크하는 데 유리합니다. 네 번째는 플랫 그립, 평평한 면이 있는 형태입니다. 보통 앞면이 평평하게 만들어져서 그립의 방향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퍼터 페이스의 정렬이 고민인 분들에게 추천하죠. 다섯 번째는 팻 그립 또는 두꺼운 그립. 이건 말 그대로 그립이 두껍습니다. 손목이 과도하게 움직이는 걸 막아줘서 스트로크가 안정적입니다. 최근에는 이 두꺼운 그립을 쓰는 프로들도 많죠. 특히 손이 큰 골퍼나 손목 사용이 많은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. 여섯 번째, 미드사이즈 그립과 오버사이즈 그립. 기본 그립보다 살짝 크거나 확실히 큰 그립입니다. 이 역시 손목 움직임을 억제하고 어깨 스트로크를 도와주죠. 특히 손의 힘 조절이 어려운 분들이 사용하면 퍼팅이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폼 그립입니다. 폼 재질로 만들어진 그립으로 가볍고 부드러우며 충격 흡수 기능이 탁월합니다. 퍼팅 스트로크 시 손에 전해지는 진동을 줄여주죠. 마지막으로 맞춤형 그립. 내 손 크기와 스트로크 스타일에 맞게 주문 제작하는 그립도 있습니다. 특히 퍼팅에 고민이 많은 분들이 맞춤 그립으로 방향성과 일관성을 높이기도 하죠. 자, 여기까지 퍼터 그립의 다양한 종류를 살펴봤는데요. 그립 하나로 퍼팅 감각이 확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 손에 맞는 그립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립은 그냥 잡는 도구가 아니라 내 손과 퍼터를 이어주는 다리라고 생각하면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더 신중해지겠죠. 혹시 퍼터 그립을 교체할 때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궁금하신가요? 보통 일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면 새 퍼터 그립으로 바꿀 수 있고 두꺼운 그립이나 프리미엄 제품은 오만 원이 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꿀팁! 퍼터 그립은 오래 쓰다 보면 손에 땀이 배거나 형태가 변형되는데요. 이럴 땐 주기적으로 그립을 닦아주고 미끄러짐이 심해지면 과감하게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여름철 땀이 많은 골퍼는 그립 관리를 잘해야 퍼팅감도 유지할 수 있죠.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퍼터 그립 어떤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지 직접 사용해보세요. 지금까지 골프치는 영훈이었습니다.
비키라 차례입니다.